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세계지리 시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칠 강 기후의 기초 두 번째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고요. 우리 기후 요소 중에서도 기온과 강수에 대해서 특히, 특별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기후에 대해서 기초적인 내용들을 좀 학습했다고 한다면은 오늘은 그런 기후 요소들을 간단하게 복습하고 기후 요소 중에 기온과 강수에 대해서 각각을 상세하게 제가 순차적으로 여러분의 이해를 속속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프린트 준비해 주시면 되겠고요. 프린트 내용 보면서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빠반. 네, 첫 번째 느낌적인 느낌을 먼저 보기 위해서 가져왔는데요. 이게 무엇이냐? 네, 기온별 옷차림표를 가져왔습니다. 제가 사실 자주 애용하는 것이라서, 어, 여러분에게도 소개를 하려고 가져왔고요. 제가 여행을 갈 때 보통 제가 일, 이월 달 겨울방학 때 여행을 떠나게 되는데 그때 제가 항상 요거를 다시 한번 꺼내봅니다. 그래서 어, 그 해, 해당 여행 지역의 기온을 보고서 어, 어떤 옷을 챙기지? 하고 고민할 때 나 요 표를 보고 이제 결정을 하게 되겠고요. 보통 이십칠 도 이상인 곳을 가겠다고 한다면 당연히 그쵸, 이렇게 시원한 것들 이제 가지고 가겠고요. 조금 더 이제 그쵸, 이십 도 내외에 약간 요런 기후를 간다 할 때는 가디건 같은 것도 후드티, 특히 후드 집업 같은 걸 전 잘 챙겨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 실, 실제로 여러분 여행을 했을 때, 어, 꿀팁이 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마찬가지로 그쵸, 육 도에서 구 도 한 십 도 내외 온도였다라고, 온도이다라고 한다면은 코트 정도는 챙겨주는 게 좀 감기를 예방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되겠고, 제가 또 모스크바를 <laughs> 다녀왔거든요. 모스크바 같이 정말 추운 곳, 냉대기후 중 혹은 한대기후를 간다 한다면 그때는 다 겨울옷, 방한용품 이런 것들을 다 잘 가지고 가야지만 안전하게 여행을 할 수 있다. 이런 얘기들 좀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기후가 사실은 우리의 생활에 엄청 큰 영향을 미치고 있구나 라는 걸 얘기하려고 이렇게 가져와 봤고요. 그러면 이제 <laughs> 얘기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저 사, 제 사진이고요. 네, 제가 그렇습니다. 제가 이천십육 년도에, 어, 일월 달에, 무려 일월 달에 여행을 다녀왔어요. 일월 달인데 저희 복장이 어떤가요? 지금 보니까? 어, 너무 지금 훌렁훌렁, 네, 그쵸. 그 팔다리가 다 보이는 이런 원피스를 입고 있습니다. 어, 이거 어떻게 가능한가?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제가 바로 앙코르와트를 다녀왔는데, 앙코르와트가 보시면은 앙코르와트가 여기 있습니다. 네, 캄보디아의 어, 중심부에 위치하고 있는 도시라고 할 수 있겠고, 앙코르와트가 위치하고 있는 도시의 이름은 시엠립이에요. 시엠립. 시엠립에 제가 다녀왔는데, 이 시엠립에서 정-, 정말 재미난 경험들을 많이 했지만, 그쵸?
지금 제일 이제 여러분에게 얘기하고 싶었던 경험은 이렇게 지금 일월 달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그쵸, 제가 <laughs> 가벼운 옷을 입을 수 있었, 있었던 이유, 바로 어, 캄보디아가 적도 매우 근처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요때 일월 달 기온도 뭐 이십오 도, 삼십 도, 아, 삼십 도 정도 되는 그런 굉장히 따뜻한 기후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따뜻하니까 이렇게 입고 다녀도 문제가 없었다라는 걸 보여주려고 각 지역별로 기후가 많이 다르구나라는 걸 보여주려고 가져온 사진이에요. 그래서 이제 본격적 내용 들어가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거 복습하고 가도록 할게요. 기후 요소랑 기후 요인들 정리했었는데 지난 시간에 기후 요소라고 하면은 크게 기강바 플러스 습도라고 정리하랬죠, 친구들. 기강바의 습, 기강바 습. 이렇게 정리를 했었고 각각 기후 요소들에 영향을 주는 친구들이 기후 요인들이었었습니다. 기후 요인들은 뭐 위도, 해발고도, 그리고 수륙분포 뭐 이런 것들이 좀, 좀 위치하고 있었고 오늘은 이런 것들을 정리를 쭉 해서 어, 기온과 강수의 특징들을 정리를 해보려고 해요. 자, 그래서 기온부터 하나씩 들어갈 건데요. 어, 네, <laughs> 제가 그냥 아침에 찍어본 사진입니다. 쌀쌀하게 시작하는 목요일 아침, 낮부터는 기온이 크게 올라요 라고 적혀 있고요. 제가 시리한테 물어봐서 얻은 정보인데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평소에 보는 기온을 한번 분석해보고 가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일단, 그쵸, 이 기온에 영향을 주는 것들이 무엇일까? 첫 번째 위도가 있겠고요. 그 다음 수륙분포, 그리고 뭐 지리적 위치, 뭐 대륙의 동안인지 서안인지를 얘기하는 거고요. 얘는. 그리고 해류, 뭐 한류인지 난류인지, 그리고 해발 고도가 높은지 낮은지 이런 것들이 사실 기온에 영향을 크게 주는 것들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런 기후 요인들에 의해서, 기후 요인들에 의해서 지금 이런 기후 요소가, 기후 요소 중에 하나인 기온이 결정되게 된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면 어, 우리가 지난번에 봤던 그림이죠, 친구들. 태양은 직진을 쭉 하기 때문에 가장 튀어나와 있는 적도 부근에서는 좁은 범위에 같은 에너지, 만약에 백을 보냈다고 한다면, 그죠? 백을 보냈다고 한다면 좁은 범위에 많은 에너지를 빡 받게 되는 곳이 바로 적도 부근이 되겠죠. 적도 부근은 항상 더운 기후를 보여줄 수밖에 없다라는 걸 지금 그림에서 볼 수 있겠고요. 반대로 극으로 올라갈수록 어떻게 되냐? 극으로 올라갈수록 요 받는 범위가 넓어집니다. 그래서 백, 백 도라는 똑같은 이제 에너지를 빡 받았을 때 훨씬 넓은 범위에서 나눠 갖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조금 어려운 말로 에너지가 분산된다라고 하고요. 분산되니까 훨씬 더, 음, 덜 더운, 네. 기, 그래서 위도가 높아질수록 기온은 점점 더 떨어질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걸 정리해 볼 수가 있겠죠, 친구들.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적도 부근에서는 어우, 너무 더운 기후, 열대기후가 나타난다 라고 한다면 삼십 도 부근에서는 아우, 따뜻해. 요 정도는 그쵸? 요거보다 조금 더 높은 삼십 도, 사십 도 부근에서 어우, 따뜻해. 요 정도는 살만하다 하다가 육십 도 부근 올라가면은 지금 친구가 맛있는 거 들고, 들고 있죠? 아, 너무 추워. 이제 핫초코를 먹어야겠어 <laughs> 하면서 이제 핫초코를 먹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냉대 기후가 나타나게 된다. 그 위에는 이제 한대 기후까지 이렇게 분포하게 되겠고요. 그래서 열대, 온대, 냉대, 한대 이렇게 위도 순으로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위도, 어, 아이고, 고위도로 올라가면서 점점 기온이 많이 차이가 나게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제 요인은 지난번에 우리가 요인 정리할 때 정리했었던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바다 육지의 비열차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무엇이냐? 어, 우리 요거 기억나죠, 친구들? 막 바다에서, 바닷가에서 해수욕장에서 막 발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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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하다가 그럼 어, 옆에서 엄마가 어떻게 해? 엄마가 어, 빨리 물로 뛰어 들어가! 라고 하면은 이제 네, 뛰어 들어가죠. 풍덩 빠지게 되는 순간 어떻게 돼요? 친구들? 아우, 너무 시원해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사실 똑같은 지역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위도상 큰 차이가 없-, 없음에도 불구하고 땅과 바다의 온도 차이는 상당히 큽니다. 이게 무슨 뭐 때문이냐? 바다와 육지는 일단 이루고 있는 성질, 그 물질이 다르죠. 이 물질의 성질에 따라서 비열이라는 것이 차이가 나게 돼요. 이 비열이라는 것의 차이 때문에 바다와 육지는 서로 다 다른 성질을 가지게 되겠고요. 이 다른 성질을 갖는 것들 때문에 대륙과 어, 해안에 있는 그런 지역들이 서로 다른 기온을 보여준다라고 정리할 수가 있겠어요. 여기 수륙 분포가 되겠는데요. 어떻게 되냐? 이렇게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열이라고 하면 무엇이냐, 무엇이나요? 비열은 바로 어떤 물질 일 그램의 온도를 일 도만큼 올리는 데 필요한 열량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비열. 무슨 말이냐? 비열하다, 뭐 이거 아니죠. <laughs> 네, 비열. 네, 이제 요런 열량을 얘기하는데 쉽게 생각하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친구들. 라면을 내가 너무 빨리 끓여 먹고 싶어. 어, 너무 배가 고파. 그럴 때 양은 냄비가 있고 뚝배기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은 어디에 끓여 드실 건가요? 너무 배고플 때 당연히 양은 냄비에 라면을 끓여 먹을 겁니다. 그쵸? 왜? 양은 냄비에 끓여야지만 훨씬 빨리 데펴질 테니까 빨리 라면을 먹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이 양은 냄비는 무엇이냐? 비열이 상당히 작은 거예요. 그쵸? 열량이 작으니까 조금만 열에 가열해도 온도가 빡 올라가는 거겠죠. 하지만 뚝배기는 어떤가? 뚝배기는 아무리 끓여도 천천히 천천히 익습니다. 그래서 온도가 천천히 올라가요. 천천히 올라가게 됩니다. 요거는 뭐냐? 지금 어떤 물질 일 그램의 온도를 일 도만큼 올리는데 필요한 열량이 훨씬 많이 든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뚝배기 같은 경우에는 비열이 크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어요. 자, 그럼 우리가 다시 이걸 그대로 적용해서 바다랑 육지에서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바다 육지에서 풍덩 통 들어갔을 때 우리가 더 시원했던 곳이 어디였어요? 당연히 바다였죠, 친구들. 바다. 바다는 아직 덜 뜨거워진 상태였단 말이에요. 어, 왜 그러냐? 그게 바로 바다가 비열이 더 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육지는 비열이 굉장히 작은 편이에요. 바다에 비해서. 육지는 해가 떴을 때 온도가 빨리 올라가고 빨리 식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다는 어때? 바다는 천천히 온도가 높아지고 천천히 내려가는 성질을 가지고 있죠. 그렇다는 건 반대로 이제 바다는 비열이 훨씬 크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요. 그래서 이제 온도 변화는 어떻게 되냐? 온도 변화는 당연히 육지가 훨씬 더 급격하게 일어나게 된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겠고, 바다는 천천히 올라가고 천천히 내려오는 이런 변화를 보여준다. 그래서 온도의 변화 차이도 사실은 육지가 훨씬 더 크겠구나라는 걸 유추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다음 기온 변화는 그럼 어떻게 되냐? 당연히 그쵸. 육지가 훨씬 기온 변화 더 크겠고요. 똑같이 그대로 이걸 적용했을 때 바다가 이렇게 온도 변화가 천천히 일어나는 이유는 바다가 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물 자체가 사실은 굉장히 천천히, 어, 천천히 변화하게 되, 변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물의 이제 온도를 흡수해주는 역할도 하거든요. 그래서 물이 많은 습한 공기 같은 경우는 훨씬 더 천천히 온도 변화가 일어나게 되겠고요. 건조한 공기는 물이 없잖아. 아예 수증기가 없는 거잖아요. 왜냐면 막 빠르게 온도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기온 변화는 건조한 공기가 훨씬 더 빠르게 일어난다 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대로 가지고 와서 밀도는 어떠한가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밀도는 어디가 더 높은가? 그러면 당연히 치-, 어? 그쵸. 우리 에어컨 바람을 틀면 에어컨 찬바람이 어느 순간 바닥에 다 깔려있는 걸 느껴본 적이 있을 거예요, 친구들. 찬 공기는 밀도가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이렇게 따닥따닥따닥 붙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다 반대로 따뜻한 공기들은 서로 또, 아, 뜨거, 뜨거, 나는 같이 있기 싫어 하면서 막 멀리 멀리 떨어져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밀도는 당연히 차, 찬 공기가 훨씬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찬 공기는 좀 훨씬 무겁겠죠. 무거운 성질을 갖다 보니까 찬 공기는 쭉 아래로 아래로 하강하게 되겠고요. 반대로 따뜻한 공기들은 상승을 하게 되면서, 어, 천천히 이렇게 대류를 하게 됩니다. 공기가 이동을 하게 되는 거죠. 공기가 흐르게 된다. 그래서 얘를 대류라고 표현을 하게 되겠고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그쵸, 따뜻한 것들은 바닥에 아래에 두고 시원한 에어컨은 천장에 두는 이유가 바로 요 때문이다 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기후 요인들을 쭉 정리해 봤는데, 음. 자, 요거는 이제 우리가 봤던 그림을 제가 조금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태양 에너지가 빡 왔을 때 훨씬 좁은 부위에 똑같은 양의 에너지가 많이 집중되는, 빡 집중되는 C가 훨씬 더 덥겠다. 반대로 위로 올라가서 고위도로 올라갈수록 어때요? 더 넓은 범위에서 같은 양의 에너지를 나눠 갖기 때문에 어, 나눠 갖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조금 있어 보이게 분산된다, 에너지가 분산돼요 라고 표현하고, 분산되니까 어때요? 기온은 더 낮겠구나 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그쵸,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올라가면서 열대, 온대, 냉대, 한대 이렇게 움직이게 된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게 바로 위도에 대한 설명이 되겠고요. 두 번째 이제 위- 기후 요인과 기, 기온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가지고 온 그림이었는데, 자, 요거가 어딘가 어딘가 친구들 보시면요, 요 친구들 지금 코끼리들이 주로 열대 기후 지역에 살거든요. 그리고 지금 푸릇푸릇한 막 풀들이 있어. 근데 바깥 위쪽에 보니까 만년설이 쌓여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여기가 바로 그 유명한 킬리만자로 산입니다. 킬리만자로 산 아래에 지금 어, 초원이 펼쳐져 있는 국립공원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킬리만자로 산은 굉장히 높은 산이다 보니까 어, 점점 점점 높이가 올라가고 해발도 높아지면서 기온은 떨어지기 때문에 저 산 정상부에는 만년설이 쌓여 있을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려고 이 영상 가, 사진을 가져왔고요. 실제로 아래에서 어, 따, 산을 올라가기 전에 평지에서는 어, 너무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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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하다가도 이렇게 쭉 해발고도가 이천 미터, 천 미터, 이천 미터, 삼천 미터 가다 보면 기온이 많이 떨어져요. 많이 떨어져서 어, 이 정도면 따뜻해 하다가 더 많이 올라가게 되면 어떻게 될까? 어, 너무 추워, 추워 이렇게 또 되겠죠, 친구들. 그래서 이렇게 해발고도에 따라서도 기온이 크게 변화한다라는 사실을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요소인 수륙 분포에 대해서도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사실 지난 시간에 다 얘기해줬던 것이었는데, 친구들, 그 해안가 쪽은 어때요? 해안가 쪽은 대륙, 대륙보다는 해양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연교차가 상대적으로 작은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반대로 대륙으로 들어갈수록, 내륙으로 들어갈수록 지금 연교차가 훨씬 더 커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내륙으로 들어갈수록, 고위도로 올라갈수록 지금 연교차가 훨씬 커진다는 것을 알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지난번에 우리가 또 지리적 위치를 얘기했었었는데 이것도 간략하게 또 한 번 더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리적 위치는 지금 그 대륙의, 유라시아 대륙의 서쪽 끝에 있는 런던과 동쪽 끝에 있는 서울을 비교를 좀 해보려고 해요. 자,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기후 그래프를 가지고 왔고요. 기후 그래프에서 지금 런던과 서울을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우리가 그쵸, 서울과 런던의 최나널, 가장 따뜻할 때 런던은 지금 칠월 달이 제일 따뜻한 걸로 보이고요. 그다음 서울은 팔월 달이 그쵸, 장마 지나고 나서가 제일 따뜻한 걸로 보입니다. 각각의 기온을, 기온을 보여, 비교를 해보자면은 서울은 지금 굉장히 더운 편이에요. 팔월 달에 평균 기온이 이십오 도 정도가 되는구나라는 거 파악해 볼 수 있겠고, 런던 같은 경우는 어때요? 지금 런던은 한 십팔 도 정도가 된다. 최남월 평균 기온이 지금 무려 한 칠, 팔 도 정도 차이가 나, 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한편 지금 제일 추울 때 최한월이죠. 최한월, 가장 추울 때 가장 추운 달인 최한월은 지금 둘 다 모두 일월 달인 걸 확인해 볼 수 있겠고요. 자, 일월 달에 런던의 그 평균 기온을 보니까 영 도 위에 있어요. 한 삼, 사 도 정도, 삼 도 정도 되구나라고 볼 수 있겠는데, 서울은 어때? 지금 서울은 영 도보다 더 아래쪽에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래서 영하 삼 도. 그래서 지금 런던과 서울이 최난월 기온뿐만 아니고 최한월 기온조차도 굉장히 큰 차이가 난다. 런던은 지금 가장 추울 때가 삼 도에서부터 가장 더울 때가 십팔 도니까 한 십오 도 정도의 연교차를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은 서울은 어때요? 지금 영하 삼 도에서부터 이십오 도까지니까 지금 거의 이십팔 도 정도의 굉장히 큰 연교차를 가지고 있구나라는 걸 파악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리적 위치, 대륙의 동안에 있는지, 지금 대륙의 동안에 있는 서울과 대륙의 서안에 있는 런던을 비교했을 때 동쪽이 훨씬 더 연교차가 크구나라는 걸 파악해 볼 수 있겠고요. 자, 이런 것 지금, 네, 그쵸. 지금 색깔 비교해 봤을 때, 네, 훨씬 큰 걸 차이가 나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학습지 빈칸 채우고 갈게요. 대륙의 동안과 서안, 요거를 우리가 다른 말로는 지리적, 지리적 위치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지리적 위치에 따라서 동안에 있는지, 서, 서쪽에 있는지, 동, 동쪽에 있는지에 따라서 지금 그 연교차 차이가 크다라는 걸 볼 수 있겠고, 최남은 가장 더, 더울 때는 동안 쪽이 훨씬 더 기온이 높았었고요. 최한월은 대륙의 서안 쪽 기온이 높았습니다. 아이고. 그래서 연교차는 동안이 훨씬 크다. 네, 동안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해류도 지난 시간에 이미 얘기했었던 것들이었고, 지금도 한류가 이렇게 지나가는 곳들 근처에서는 사막들이 발, 발생하기도 한다, 만들어지기도 한다라는 것도 정리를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일교차에 대해서 지금 잠깐 간단간단하게 얘기를 했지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은 일 최고 기온과 일 최저 기온과의 차이를 얘기해요. 가장 하루 중에 가장 더울 때랑 하루 중에 가장 추울 때 기온을 빼서 정리를 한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어떻게 돼요? 지금 이십이 도에서 육 도를 빼니까 그쵸, 어떻게 돼요? 십육 도가 되겠죠. 맞나요? 네, 십육 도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십육 도가 지금 일교차가 된다. 오, 상당히 크죠? 네, 지금 아까 런던의 일교차가, 연교차가 우리나라 일교차보다 더 비슷한 수준이었다는 걸 볼 수 있겠고, 우리나라 일교차 굉장히 크구나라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건조한 곳과 식생이 없는 곳은 일교차가 더 커요. 어떤 곳이 있냐? 바로 사막 같은 곳들이 되겠죠. 사막 같은 곳들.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고요.
연교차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연교차 어, 지도를 가지고 왔는데 연교차도 보시면은 지금 대륙의 내부로 들어갈수록 어때요? 지금 훨씬 연교차가 훨씬 커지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우리나라도 사실 런던에 비해서는 굉장히 일교차가 큰 편이다라고 했지만 지금 이쪽 시베리아, 러시아 한 복판에 비해서는 어, 굉장히 작은 편이구나라는 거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대륙의 완전한 안쪽에 있는 시베리아 이런 쪽이 사실 연교차가 굉장히 큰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한편 또 적도 부근은 어때요? 적도 부근은 지금 연교차가 거의 없다. 오 도, 뭐 삼 도 내외인 거 봤을 때 저 항상 더운 적도 부근에서는 연교차가 굉장히 작다. 그래서 연교차는 전반적으로 위도가 높아질수록 연교차는 커지고요. 그리고 해양보다는 내륙 쪽으로 들어갈수록 연교차가 커진다라는 두 가지 원리를 파악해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친구들 그러면 이제 어, 다음 주제 강수로 넘어와서 오늘 강수의 유형까지 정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짤은 그냥 아무 의미 없이 <laughs> 네, 비 오는 거 잠깐 보여주고 싶어서 넣어봤고요. 우리 오늘은 강수의 원리와 강수의 유형 네 가지를 정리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강수의 원리는 제가 요 사진이 사실 잘 보여줄 수 있는 사진인 것 같아서 넣어봤고요. 콜라나 뭐 차가운 캔을 한번 꺼내놓으면 지금 오랜 시간이 지나면 오랜 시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 주변에 물방울이 똥똥똥 맺혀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이런 물방울들 어떻게 만들어졌냐? 여기 안에서 막 스며 나온 거 아니죠, 친구들? 뭐예요? 공기 중에 있던 공기 중에 있던 어, 수증기들이 온도차가 확 나다 보니까 여기 똥똥똥똥똥 응결이 돼서 이렇게 만들어진 그 물방울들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수분이 있어야 돼요. 수증기가 많이 있어야 되고요. 이 수증기들이 기온이 확 낮아지면서 이슬점 온도에 도달해서 물방울로 땅땅땅 맺히게 되는, 냉각되는 이런, 이런 배경이 되게 중요하게 되겠고요. 이게 가능하기 위해서는 기온이 떨어지는 것이 가장 빠릅니다. 기온이 내려가기 위해서는 일단 지금 있는 위치에서 공기가 쭉 상승하게 되면은 기온이 가장 빠르게, 가장 확실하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상승 기류가 많이 발달하는 곳들은 좀 기온이 떨어지게 되겠고요. 기온이 떨어지니까 물방울이 응결되면서 구름이 만들어지게 되고 비를 결국 내리게 되겠죠. 상승 기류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고요. 강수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역시 상승 기류가 중요하다. 이렇게 상승 기류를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네 가지 강수의 유형을 정리할 건데 네 가지 모두 지금 뭐라고 나와서 지형에 의한 상승, 국지적 가열에 의한 상승, 전선에서의 상승, 수렴에 의한 상승, 상승이 반복되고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죠. 하나씩 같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따단, 네, 첫 번째, 지형에 의한 상승입니다. 어, 바다를 건너 습한 바람이 바, 갑자기 앞에 산지를 만났어요. 산을 빡 만나게 되면 어떻게 될까? 어, 어, 더 이상 앞으로 못 나가는데? 갑자기 얘가 산을 타고 올라가게 되겠죠. 이렇게 고도가 높아지게 되면 어떻게 된다? 기온은 떨어지게 되겠고요. 기온이 떨어지니까 어떻게 돼요, 친구들? 그 수증기들이 이슬점 온도에 도달해서 응결을 하게 되겠고, 응결해서 결국 구름을 만듭니다. 똥똥똥똥똥 모인 이 물방울들이 모여있는 것이 구름이 되겠고요. 이 구름 충분히 무거워지면 결국 비가 내리게 되겠죠. 네, 강수를 만들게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온이 떨어지고 상승 기류에 의해서 기온이 떨어지고 응결하고 강수가 되어진다라고 할 수 있겠고, 요거는 지형에 의한 상승이기 때문에 뭐라고 한다? 얘는 그냥 지형성 강수라고 합니다. 지형성 강수. 네, 끝이고요. 두 번째, 국지적 가열에 의한 상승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얘는 일단 출발점이 어디냐, 친구들? 보통 적도 부근 열대 지역에서 정말 자주 일어나요. 우리나라에서는 여름에 자주 일어나는 건데 해가 쨍쨍하게 떠 있어. 쨍쨍하게 떠 있으면 어떻게 이 햇빛에 의해서 땅이 막 뜨거워지겠죠. 가열되겠죠. 가열된 땅들이 어떻게 돼요? 여기 공기들이 막 뜨거워 뜨거워 하면서 올라가게 되겠죠. 역시 상승 기류가 발달했고요. 상승 기류 발달하다 보니까 어떻게 될까? 역시 공기의 온도가 내려가면서 네, 온도가 내려가면서 그 이슬점 온도에 도달한 물방, 물방울들이 뽕뽕뽕 응결하게 되겠고 강수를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 쭉 상승하는 이 힘에서 만들어진 구름에서 한 차례 비를 쏴 내리는 거고, 보통은 어떻게 되냐, 열대기후 지역에서 오전 중에 막 가열이 되어서 상승을 해요. 그리고 오후에 갑자기 비가 확 소나기처럼 내립니다. 요렇게 이제 오후에 갑자기 내리는 비, 우리나라에서는 소나기라고 부르지만 동남아 지역에서는 뭐라고 부르는지 아나 친구들 혹시? 그런 스콜, 스콜, 스콜이 바로 동남아 지역의 소나기, 열대기후 지역의 소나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스콜과 소나기가 다 국지적 가열에 의해서 상승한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 국지적 가열에 의한 상승 뭐냐고, 얘는 바로 공기가 뜨거워진 공기가 위로 올라가고요. 그다음 무거, 차가운 무거운 공기가 내려오는 거 대류라고 했죠. 그래서 대류성 강수라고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친구들. 자, 세 번째 유형이고요. 전선에서의 상승. 요거는 간단합니다. 전선 뭐냐? 파이트. 요거 워. <laughs> 네. 전쟁할 때 그 전자예요. 그래서 얘는 지금 싸우고 있다. 뭐냐? 성질이 다른 친구들이 지금 만나고 있는 선, 라인이라는 거예요. 보시면은 지금 찬 공기랑 따뜻한 공기가 서로 만나고 있죠. 서로 성질이 다른데 만나, 만나다 보면은 찬 공기는 일단 밀도가 높으니까 어때? 얘는 무거워요. 무거우니까 가라앉아 있겠고요. 따뜻한 공기는 밀도가 낮다 보니까 가벼우니까 퐁퐁퐁퐁퐁 뜨겠죠. 그래서 찬 공기를 깔고 위로 위로 타고 올라갑니다. 역시 상승 기류가 발달했고요. 상승하다 보니까 어떻게 될까? 기온이 떨어지게 되고, 기온이 떨어지니까 이슬점 온도 도달하면서 응결을 하게 되고, 응결한 결과 구름 만들고 비가 내리게 되겠죠, 친구들. 지금 같은 레퍼토리 보이나요? 친구들? 상승하고 기온이 떨어지고 그리고 응결하고 강수하는 레퍼토리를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 얘는 쉽게 그냥 전선성 강수라고 해요. 네, 끝입니다. 마지막 볼게요. 수렴에 의한 상승이라고 적혀 있지만 얘는 별거 없는 게 지금 그림에 저기압 나와 있죠. 저기압, 저기압, 네, 여기 <laughs> 포인트가 되겠고, 얘는 그냥 쉽게 저기압성 강수예요. 다른 어떤 이유가 아니라 그냥 이 지역에 원래 저기압이 있는 거야. 그래서 저기압대가 크게 발달하는, 그쵸, 저기압대, 뭐 적도 저압대, 뭐 그런 곳이라 중, 뭐 고위도 저압대, 그런 그 띠로 형태로 바, 발달하는 저기압대이거나 또는 그냥 이동성 저기압인 태풍 같은 것들 여기에 해당되고요. 태풍의 다른 이름이 열대 저기압 또는 이동성 저기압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저기압은 저기압인데 어, 이동한다는 거예요. 저기압은 저기압, 이동하는 거. 그래서 열대기후 지역에서 발원을 해서 쭉 이동하면서 온대기후 지역까지 영향을 미치는 애가 태풍입니다. 그래서 저기압 하에 있으면은 그냥 저기압은 주변에서 그 공기가 없으니까 주변에서 공기 몰려들겠죠. 이렇게 공기도 몰려들다 보니까 어떻게 될까? 얘가 상승을 쭉 하게 되겠고요. 상승하다 보니까 기온이 떨어지게 되고 응결되고 강수되는 똑같은 레퍼토리를 거쳐서 비가 내리게 됩니다. 어렵지 않죠, 친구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정리를 좀 해보려고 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를 할 텐데 그 다음 시간에 대기대순환 볼 거예요. 미리 한번 복습, 예습해보고 오시면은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친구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주 정리하고 마칠게요. 기온은 위도, 해발고도, 수륙분포, 지리적 위치, 해류 등 다양한 기후 요인의 영향을 받아서 결정된다. 지형, 대류, 저기압, 전선들 대기 중에 상승기류가 발달한 곳은 강수가 발달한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죠. 오늘의 포인트 잘 정리되었을 거라 믿고요. 오늘도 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친구들. 지금 뭐 그쵸, 시험 기간이라 많이 바쁘겠지만 열심히 잘 공부해 보시고 모르겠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질문하러 와주세요. 고생 많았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안녕.